않아요.
어, 아, 그래요?
<laughs> 어, 그분이 좀 그렇죠.
그분이 한국말을 되게 많이 늘었대요. 예.
한국말을 잘 들어. 그래가지고 아이들 키우면서 사실은 제가 이제 가장이잖아요. 한 집안의 가장인데 그런 어떤 어려움이 좀 있거든요.
네.
외롭기도 하고 어떤 때는 이제 그런 마음을 어떻게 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날에 이제 빠이빠이 하고 집에 갔는데 경비 아저씨가 한 번은 어, 저희 반상회비 일만 원씩 걷습니다 하길래 지갑을 딱 열어서 돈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저는 오만 원권을 거의 사용을 안 하는데 오만 원권이 이렇게 지갑에 두툼하게 들어있는 거예요.
음. 오.
그래서 어 이게 뭐지?
금일봉을.
그랬는데 그날 밤에 문자로 너 지갑 봤어? 이러고 문자가 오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제가 기분 나쁠까 봐 그 문자를 딱 하더라고요.
어.
자기 엄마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자기가 굉장히 경제력이 있을 때도 엄마가 가끔 만나면 에릭 이건 fun money야. 엄마가 너한테 재미로 주는 돈이야 하면서 돈을 그렇게 주셨대요.
음. 아.
이 돈의 의미는 어, 네가 정말 두 아이 키우느라고 굉장히 힘들었을 시절이 있었을 텐데 앞으로는 네가 그런 힘들 때마다 내가 네 백업을, 내가 네 뒤에서 든든히 지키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서 내가 너한테 주는 거야.
아하. 아하.
그런데 진짜 저는 그날 밤 너무 많이 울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돈이 제가
예.
아.
아, 멋있습니다. 예.
말씀 들어보니까 저도 순간적으로 지금 그분과 의형제를 맺고 싶네요.
그 두 분이 좀 이렇게 좋은 소식 결실을 좀 맺으셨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요.
이제 사실 그래요. 제 친구들이 만나면 어 에릭 언제 결혼할 거예요? 둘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에릭이 어 우리 내년에 할 거야 이러는데 제가 그래요.
네, 네. 음.
딱 정색하면서 어 난 결혼 안 할 거야. 우리가 언제 결혼한다고 했어? 이래요.
어.
그게 약간 밀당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약간 여자로서 이렇게 튕기는.
여자는 약간 이렇게 결혼에 연연하는 것처럼 보이면 안 돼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에릭한테 영상 편지 한번 띄우시죠.
에릭.
Hi, hi 에릭. 어, 정말 그동안 어, 나한테 너무 어, 세심하게 배려해주고 내가 평소에 잘 못해주고 바빠도 좀 많이 이해해줘서 고맙고 앞으로 더 잘할게요. 우리 어, 행복하게 오래오래 지내요. 사랑합니다.
네.
예. 근데 사실 에릭 보고 싶지 않아요?
보고 싶죠.
예, 보고 싶어요.
예.
예.
저희도 보고 싶어요.
예.
저희가 그 매주 그 제가 준비하는 보고 싶다 코너가
네.
보고 싶다 있죠?
있잖아요.
있죠, 있죠. 오!
예, 예.
어? 나오셨어요?
근데 저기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에릭 씨가 오늘 그 일에 또 그쵸
네.
네.
사명감이 대단하시기 때문에
네.
아.
오늘 보고 싶다는 없는 걸로. 예, 예.
그럼 말을 왜 꺼내요?
얘기를 왜 꺼내요?
<laughs> 뭐야?
진짜. 아니, 붐이에요.
어, 예.
그래도 좀 붐이잖아요.
네.
에릭 보고 싶어요. 한번 화면 보고. 저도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예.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에릭.
Well, the first time that I met uh, S K, she just comes in very strong and, and, and very powerful, so it might be difficult uh, to get to know.
아.
But after time, um, I grew very fond of her and, and saw a very gentle side to her personality. And when I was sick with uh, the kidney stones, you came to the hospital and you stayed with me, stayed overnight.
어.
아유, 저 얘기 왜 안 했어?
Uh, you took care of me, you fed me, you washed, you washed my feet. Um, and that's something that I've never experienced in my life, and that, that was very, very touching for me. Uh, Soo-young, um, the only thing that I want to say to you is, is that, that I, I am always there for you and, and, and uh, for Shion and Jion. And I hope that um, uh, you take good care of your health.
어.
And uh, know that, that your voice uh, has changed a little bit, and um, um, I'm sure that that, uh, that gives you a lot of stress. But just relax, um, enjoy your life. 자기야, 사랑해요.
아!
아, 아 멋있다 멋있다.
아, 멋있다.
자기야.
어, 자기야.
너무 감동적입니다.
아, 예, 이렇게.
아, 감동이에요.
아,
아, 멋있다.
아, 아유, 그냥 촉촉해졌어요. 얼마나 행복하면, 예. 되게 보기 좋네요.
아유.
혹시 뭐 따님들도 같이 이렇게 만나서.
예, 예. 흐뭇하네요.
네, 같이 또 에릭의 좋은 점이 제가 이제 아이들을 은근히 이제 만나게 해줘야 되잖아요. 저는 또 아이들한테 좀 솔직한 편이어서 이제 한 번은 시원지원, 너 엄마 이제 남자친구 있는데 한번 만나볼래?
음. 네. 음.
그랬더니 너무 쿨하게 어, 만날 수는 있지만 마음은 줄 수 없어. <laughs> 이러더라고요, 우리 딸이. 그래서 어, 괜찮아, 그래도 돼.
쌍둥이들 시크해요. 예.
그랬더니 에릭이 아이들은 그냥 두면 친해지게 돼 있으니까 절대로 애들한테 아저씨랑 좀 잘 놀아봐, 친해져 이런 얘기를 절대 하지 마. 그래, 그래서
음.
어.
정말 내버려 뒀더니 되게 지금은 뭐 너무 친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현명하시네요.
<laughs>
아, 우리 아이랑 어머 너무 이쁘다.
어.
우리 시연이랑.
제가.